자, 이번 시간에는 대전광역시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전에서 특히 유성구 중에서도 가장 많이 하락률을 보이는 한 3개 단지 정도 저희가 찝어서 진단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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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이 하락률을 보면서 전해드리고 싶은 인사이트가 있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네.
지금 이제 화면을 보시면 가장 많이 빠지고 있는 데가 top 5가 있거든요.
눈에 띄네요.
네. 그래서 원래라면 대구가 많이 빠지고 있었는데 지금 top 4에 대구가 5위로 밀려났어요.
네.
그러면 4위로 다시 들어온 데가 어디냐면 대전입니다.
대전이군요.
예, 눈에 이래 보이는데 가장 많이 빠진 데가 세종, 그 다음 이제 인천, 그 다음 대전 3네요, 3.
그렇네요. 네.
그 다음 경기, 대구예요.
네.
저번에는 세종, 대구가 빠졌는데 지금은 오히려 대전이 급속도로 빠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딱 보니까 세종이 20%대, 그 다음에 10%대가 인천, 경기, 대전, 대구, 요렇게가 4개 지역이 10%대네요.
네. 네. 그렇죠. 그런데 인천은 이제 15% 이상 약간 분위를 나누자면, 네, 나머지는 이제 14, 13 이 정도 수준.
아, 그렇네요.
네.
세종과 인천이 좀 하락률이 좀 큰 지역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거기서 이제 대전 중에서는 또 빠지고 있는 데가 유성구, 서구, 계룡시, 유성구, 서구가 좀 많이 빠지고 있죠.
그렇네요.
계룡은 옆에 있어서 빠지고, 그리고 원래는 유성구가 많이 빠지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오히려 이제 서구가 많이 빠지고 있죠. 네, 유성구에서 서구로 이래 넘어갔어요.
네. 바로 또 인접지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제 생각에는 중구나 동구로도 좀 퍼질 것 같아요.
네.
앞으로는.
네.
그래서 중구나 동구 들고 계신 분들은 변화가 없다면 이런 가격 하락에 대한 대비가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그 다음 이제 단지를 개별적으로 보자니 가장 많이 빠지고 있는 3개 단지 혹은 4개 단지 이렇게 볼 거예요.
네네. 네네.
자, 그래서 top 5 내에서, 4 내에서 세 번째를 보겠습니다.
네.
노은 화나 꿈에 그린 1단지. 요게 이제 많이 빠졌습니다.
노은 지구에 이제 입주한 화나 꿈의 그린 1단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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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요거 실거래가를 보겠습니다.
네.
실거래가 현황을 보니까 지금 35평이 많이 빠졌죠.
네.
예, 원래 얘가 최고가가 6억 8천이었던 게 지금 이제 4억 4천까지 찍었고, 그래서 금액을 보면 2억 4천이 빠졌지만 퍼센테이지를 보면
6억 8천. 4억 4천. 네. 한 3, 40% 정도 될 것 같은데요.
35%가 빠졌네요. 예, 그래서 꽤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네.
과연 이게 이제 적정 가격일지.
자, 그럼 4억 4천이 이제 코로나 이전과 가격이 했을 때 어느 정도인지 저는 이제 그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네, 코로나 이전으로 따지자면 한 19년 정도 돼야 되겠죠. 20년?
20년 이렇게 정도 하면 4억 4천이면 딱 코로나 딱 초기 때나 그 전까지의 가격이네요.
네. 딱 코로나 때 가격 정도 되는. 예. 네, 지금 19년 11월 기준으로 4억 1천이니까.
약간 이 봉우리가 싹 걷어낸 느낌이네요.
예. 그렇죠. 예.
와.
그러면 요게 과연 4억 4천은 또 비싼지 싼지 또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대전 유성구입니다.
네.
지난번에 저희가 서구랑 유성구가 도안신도에서 살짝 헷갈린 적이 있어서 정정 댓글을 남기긴 했는데, 자, 실수가 있으면 안 되니까 한 번 더 체크를 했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네. 전체적인 데이터가 좀 잘 되어 있는 저희가 리치고를 이용해서 진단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저희가 뭐 시간 관계상 유튜브는 또 방송 긴 거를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럼요.
그래서 뭐 사실 요것만 대전만 놓고도 한 2시간 또 부족합니다.
<laughs> 네.
<laughs> 쭉 이야기를 할 수가 있지만 이제 필요한 것만 핵심만 보겠습니다.
네. 소득 대비 집값을 나타내는 PIR이라는 지수를 가지고 저희가 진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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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평가를 평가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는데 지금 그 두, 뭐 소득 대비 집값, 전세가 대비 집값, 그 다음에 다른 지역 대비 비교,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좀 정확도가 높은 거는 소득 대비 집값이다.
네. 네. 상대적으로 세 개 중에서 가장 정확도가 좀 높은 소득 대비 집값으로 저희가 한번 해보도록
네. 네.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평균은 7.5입니다.
할게요.
그래서 평균을 7.5고, 그 다음에 이제 최고 높았을 때는 언제냐 이래 보니까 10.9죠.
10.9. 네.
그래서 이제 10.9 했을 때, 아, 대전은 45% 정도가 평균 대비는 고평가였다.
오, 좀 높았어요. 그죠?
네. 그리고 이제 현재는 9.1.
현재는 내려왔지만 9.1입니다.
네. 네. 그래서 빠지긴 했지만 여전히 21% 정도는 고평가 수준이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최대로 빠졌을 때는 어느 정도 될까?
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최대로 빠졌을 때가 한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6.4 정도.
네.
너무 앞에는 또 좀 안 맞긴 한데 요도 어차피 6.4네요.
이게 10년간 단위라서 그래요.
예.
전체로, 이렇게, 네.
아, 전체를 볼게요. 전체, 실수했네요. 전체를 7, 예, 7.2.
전체가 7.2네요. 그럼 51%.
자, 예, 예, 다시 올라갔습니다.
야, 다시 올라왔습니다.
10.9. 자, 51%입니다.
네. 네.
51%. 그러면 현재 빠져서 26% 정도 고평가다. 그래서 저점을 가지면 요때가 이제 6 정도, 맞죠?
딱 보이네요. 6. 네, 2010년도.
6. 와, 이거는 진짜 싼 건데, 맞죠?
예, 대전이 이제 세종 때문에 한창 바닥을 길 때가 있었죠.
아. 네. 네.
예.
너무 쌀 때, 너무 저평가할 때, 이 보시면 최근 전체 2003년부터 20몇 년간 데이터죠.
네. <laughs> 20년간 데이터입니다.
요 2003년 조금 넘어가면 IMF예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요때 6이면 정말 이제 가치가 진짜 제일 저렴할 때예요.
그렇죠.
네, 이걸 기준으로 자, 이제 뭐를 하냐?
네.
최고 비쌀 때 가격을 대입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6억 8천이죠.
6억 8천이었어요. 네.
그러면 6억 8천.
고점일 때가 6억 8천이었습니다.
그러면 얘가 51% 고점이기 때문에 6억 8천을 51% 고점을 역산출해서 적정 가격은 얼마냐?
50. 네.
4억 4천이 적정 가격이다.
그렇죠.
예, 그렇게 나오고, 그럼 지금 이제 거래된 거는 4억 4천.
네.
그러면 4억 4천. 그러면 거의 마이너스 2%, 4억 4천 9백이니까 조금 이제 싼 거예요.
오, 적정보다는 조금은 더 그렇네요.
맞죠? 아마 사실 이 노은 한화 꿈에그린 1단지 아파트는 사실 이제 한 10년 정도 됐죠.
네. 그렇죠.
네.
10년 정도 됐습니다.
네.
반석역 역세권은 아니지만 그래도 도보 이동 가능하고요.
네.
일단은 노은지구 이쪽은 아무래도 세종이 이제 완성되면서 그래도 출퇴근할 수 있는 거리가 좀 가깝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네네네.
네. 그래서 그런 장점이 좀 있죠.
그래서 네, 과거에는 대전의 끝자락, 예, 취급을 받았던 동네였는데 바로 위에 이제 세종이 들어오면서 오히려 세종의 인프라가 없을 때 대전에 살면서 세종까지 출퇴근이 가장 좋은 지역 중에 하나가 요 노은동이 되겠죠.
끝자락. 네. 음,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이제 유성구 자체가 이 도시 구조를 잘 봐야 되는데 세종시가 들어오면서 유성구 자체가 좀 좋아진 부분도 좀 상당히 영향을 많이 미쳤죠.
음, 네. 맞습니다.
자, 이제 다시 돌아와서 보면 10년 차입니다.
음,
그래서 제가 왜 이거를 이야기했냐면 10년 차 정도 되면 이제 뭐냐면 얘가 거품도 많이 없는 좀 지표로서 정말 좋은 아파트.
음, 네. 그렇죠.
예.
주변에 인프라도 좀 갖춰지는 시기고, 학군도 조금 갖춰질 시기고, 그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좀 요거를 표본으로 삼기에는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
음, 네.
자, 그래서 본다면 얘가 만약에 3억 7천까지 떨어진다면 정말 싼 거다.
오, 그러니까 유성구에서 20년간 가장 저렴했던 가격이 있었잖아요.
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사실은 또 4억 4천에서 3억 7천 사이는 매력 있는 가격이다.
네. 음,
예. 그래서 적정 가격은 약 4억 5천에 가깝죠.
한 7천 정도밖에 차이 안 나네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나오는 매물에서 조금만 더 깎아서 살 수 있다면 굉장히 매력적인 단지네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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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가격적으로 본다면 실거주자분들은 어차피 한번 살면 5년 정도는 살아야 되잖아요.
네.
그럼 그렇게 본다면 지금이 매력 있는 가격은 되었다.
음, 네.
저평가는 아니지만 완전 싸다 이건 아니지만 매력 있는 가격은 되었다가 될 수 있고, 이제 투자자가 본다면 전세가가 받쳐주거나 아니면은 그 대출이 잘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음, 네. 네네네. 레버리지 효과.
근데 예, 레버리지 효과를 봐야 되니까. 근데 이제 요 동네는 전세가가 또 높아요. 다른 데 대비는.
네.
그래서 전세 가율을 본다면 이렇게 이제 95%대입니다.
그 요즘 시기에 95%대가 있군요.
예, 잘 거의 없는데 맞죠?
아, 네. 그러니까 실수요자 시장이 튼튼한 지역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네. 근데 사실 여기서 이제 더 정확하게 가자면 네이버 매물이랑 현황을 봐야 됩니다.
음, 네, 그렇죠.
임장도 가보고.
네.
근데 저희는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데이터만 이용한 거죠. 네.
그래서 이제 노은 한화꿈에그린 1단지가 많이 빠진 순위 이제 탑 4 정도.
음, 네.
예. 중복되는 단지가 있어가지고.
네.
예. 그 다음 이제 또 많이 빠진 3가 어디냐?
그럼 3는 어딘가요? 네.
문지효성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
문지효성해링턴 플레이스.
네, 요겁니다. 요거.
여기는 카이스트 옆이네요.
예, 카이스트 옆이고, 자, 자, 모르는 지역이 있을 때는 법정동 경계를 하세요.
음, 네.
그러면 좀 잘 보이죠. 그래서 유성구와 대덕구 사이입니다. 유성구 끝자락이고, 요거를 좀 더 크게 하면 문지동이라고 이래 나오죠.
그렇네요. 네. 음.
그리고 요거를 없애버리면 이래 나옵니다.
야, 저 위에가 바로 이제 전민동이라고 한때 이제 갭투자 <laughs> 성지 지역이었던 그런 지역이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 그 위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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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딱 봐도 네, 아파트 단지가 많아서 주거 인프라는 나쁘지 않겠다.
다 구축인데? 예, 맞아요. 예, 엑스포라는 단지 이름이 있는 거 보니까 이제, 그죠?
오래됐, 네.
오래된 느낌 나죠? 네.
그래서 이제 호갱노노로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본다면 여기가 이제 1200만 원대였다면, 자, 여기도 보자.
네.
1700만 원대로 해서 노은보다는 조금 비싸죠.
1,700만 원대. 아, 근데 입지가 제가 볼 때는 이제 주거환경으로 그렇게 좋은 지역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게 평당가가 비싸다는 것은 좀 신축이지 않을까.
그렇죠. 이유가 있겠죠. 그렇겠죠. 그래서 이제 좀 찍어보니 얘가 7년차.
7년 차네.
예, 좀 더 신축이네요.
아, 2017년.
맞죠?
2017년인데 7년 차가 되나?
네.
6년, 어쨌든 5, 6년 넘네.
그 다음에 요 위에 단지들은 사실 좋은 거는 요 엑스포.
음, 아우, 30년 차입니다.
네, 전민동 엑스포인데 30년 차죠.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구축이다 보니까 좀 가격이 약하고, 사실 이제 대전에서 가장 비싼 동네는 여기 도룡동이 있죠.
네, 네. 그렇죠. 도룡동이 비싸죠.
예, 그래서 이제 도룡동에 좀 위에 있다 보니까 그렇게 멀지 않은 곳.
음, 네.
네.
그리고 카이스트, 내가 카이스트의 뭔가 연구원이다. 뭐 이쪽에 주변에 연구단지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구축보다는 가장 직주 근접인 신축 하나가 들어오면 그 정도 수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사실 주거단지 입지 접근성은 여기지만, 예, 주거 환경이나 그렇지만 여기가 이제 비교적 신축이다 보니 여기가 이제 조금 더 비쌉니다.
그렇죠. 음, 음, 네.
자, 이 녀석이 이제 얼만큼 빠졌냐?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죠.
네.
복사.
실제 거래 기간은 뭐 사실 17년도에 입주했기 때문에 그렇게 막 길지는 않아요.
네. 네. 그래서 보니까 실거래가를 보겠습니다.
음, 네.
자, 요거도 34평이죠.
34평이 9억 2천까지 갔었네요.
예, 9억 2천까지 갔던 거고, 역시 이제 보면 많이 오를 때는요, 요 인근에 엄청 치고 오르는 게 필요해요.
네. 음, 음, 네. 아, 그렇네요.
예, 그래서 비교가 되거든요. 상대적으로 싸 보이는 효과.
그렇죠. 이 뭐 유성구뿐만 아니라 이 도룡동에 있는 그 단지들은 대전에서도 좀 그러니까 손꼽히는 단지이기 때문에, 그죠?
그렇죠. 예, 예. 그들만의 세계, 뭐 이런 곳이니까.
그런 단지가 있는 게 굉장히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쪽에서는 좀 좋은 것으로 좀 작용했겠네요.
네. 그렇죠.
음.
그게 이제 지금 5억 7천에 이제 거래가 되었고, 그러면 얼마가 빠졌냐?
아,
3억 5천.
음,
그래서 38% 정도가 빠졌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다른 데보다는 조금 양호한 편이지만 지금 대전이 급속도로 많이 빠지고 있다.
음, 그렇죠. 이게 뭐 좀 연식이 조금 괜찮다는 것 외에는 뭐 주거환경으로는 좋을까라는 지도상으로 볼 때는 네, 그런 의문이 좀 들긴 합니다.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이제 대입을 시켜봐야 되겠죠.
음,
그러면 이제 얘가 9억 2천이었습니다.
네.
네.
아, 역시나 51%.
그렇죠. 같은 유성구죠.
네.
같은 유성구입니다. 또 실수가 있으면 안 되니 유성구 문지동입니다.
문지동.
자, 그래서 보니까 그러면 얘가 이제 적정 가격은 약 6억대인데 지금 얼마에 거래됐죠?
6억대. 지금 5억 7천?
5억 7천이었죠.
네. 왔네요.
오히려 이제 조금 아까 노은보다도 조금 더 빠졌어요.
네.
맞죠?
사실 마이너스 2%나 마이너스 6%나 금액 따라 환산하면 도찐개찐 이렇게 생각하면 진짜 실제 적정하다고 생각드는 그 가격에 오네요.
예, 네, 네, 거의 왔죠.
대전은요.
예, 거의 왔고, 확실히 뭐가 있냐면, 요 딱 지도를 보면 이런 게 보이거든요. 뭐냐면, 아, 얘가 오를 때 덩달아서 많이 올랐구나.
네.
근데 사실 여기 보면 얘 녀석 혼자 가지고 1142세대잖아요.
네.
대단지긴 한데 요 주변에 또 아파트들이 또 있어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얘가 따라 오르는 아파트예요. 대전이 오르면서 좀 뒤따라 오르는 아파트 개념이거든요.
음, 음, 네.
가격 비교가 되면서 따라 오르다 보니까 이 녀석이 떨어지면 좀 더 떨어지는.
네네네. 음, 그러니까 카이스트 인근으로 봤을 때는 전민동이나 문지동이나 거기서는 네가 대장이야. 그리고 강조망도 좀 보이고, 그죠?
그렇죠. 네네.
신축이고, 이 인근으로는.
네. 그렇지.
하지만 전체로 크게 보면, 예, 아무것도 아닌 거죠.
네. 대전 전체를 봤을 때는 이제, 그렇죠. 조금 약한 거죠.
예. 그죠? 아, 그러니까, 실수했네요.
아, 네.
좀 약한 거죠.
네. 그래서 이런 거를 또 지도를 보면 이게 많이 보다 보면 감이 잡히는데 좀 더 정확하게 보려면 여기 분위지도 있죠.
<laughs> 음, 분위기도,
그럼 이 동네에서 보니까 파란색이잖아요.
최고네요.
그러니까 이 동네 내에서는 우리 시드래곤님 말씀대로 괜찮은 동네, 제일 먹어주는 동네인데 이거를 이제 또 크게 보면 빨간색으로 바뀌죠.
음, 좀 먹어주는 죠. 음, 아, 좀 바뀌네요.
맞죠? 대전을 이제 크게 보니까 얘가 빨간색인 거예요.
네.
파란색이 아니고.
한 등급 좀 낮아졌어요.
예, 그래서 이제 이 말을 드리고 싶었던 거를 옆에서 잘 말씀해 주신 겁니다.
음, 그렇네요. 요것만 보면 우리가 이 단지가 좋은지 안 좋은지 객관적으로 평가가 좀 힘들다. 그죠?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top-down 방식으로 크게 보고 좁히고 좁히고 이렇게 들어오다 보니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린 거고, 이 동네만 보면 여기가 이제 좋은 동네, 좋은 단지인 거는 맞죠.
음, 네. 네. 네.
자, 그래서 얘가 그러면 얼마까지 갔을 때가 제일 저점이냐, 좀 5억대까지 떨어진다면 상당히 매력 있는 가격이다.
5억이네요. 오, 음, 그렇네요.
네. 그러면 요런 거는 이제 또 그걸 보면 좋겠죠. 전세 가율, 요런 걸 보기 위해서는 또 이제 지우고 전세 가율을 딱 보니까 한 65% 찍어보면, 그러면 여기를 매매 전세를 찍어요.
음, 65%. 네.
그러면 요거를 이제 플러스로 이렇게 키우잖아요. 자, 여기를 보시면 이 단지는 평균 전세가율이 60.1%입니다.
음, 네.
근데 지금 65.8%까지 왔죠?
네네네.
그러면 얘가 평균보다 이제 위죠. 점점 매력 있어지는 거예요.
음, 네.
이 단지가 가장 매력 있을 때 전세가율은 79.3%입니다.
네.
예.
요때도 보면 한 87%.
음, 음,
그래서 얘가 79%에서 70% 후반대에서 80% 초반대가 나오면 얘는 정말 갭 투자로서는 매력 있는 단지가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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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갭이 2억이에요.
예. <laughs> 그렇죠.
<laughs> 네, 네.
근데 갭 차이를 보면 좀 크지만 지금 이제 얘가 만약에 좀 더 매매가가 떨어지고 전세가율이 오른다면 요때 당시 요때 보면 갭 차이가 한 1억 7천, 79%.
음, 네. 음, 네. 음, 네.
근데 퍼센테이지를 보면 이 전세가율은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그렇네요. 그렇죠. 한 80% 가까이만 돼도 매력적이라 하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초보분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요.
음,
이거를 전세가율을 보기보다 갭 차이를 봐요.
그렇죠.
그러면 비싸게 느껴지거든요.
음, 음,
근데 사실 전세가가 무조건 매매가랑 갭 차이가 작게 난다고 중요한 게 아니라 괜찮은 아파트인데 얘가 어느 정도 조정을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얘가 나쁜 아파트라서 매가가 싸고 전세가는 아무도 안 사니까 전세가가 높아서 갭 차이가 작게 나는 게 아니라 전세가율이 높은 걸 봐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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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음,
그렇게 봤을 때는 얘가 매력적인 구간이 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가고 있다. 음, 음,
그래서 뭐 이것도 이것만 이야기하면 엄청 길어지는데, <laughs> 네, 갭 가격보다는 전세 가율이 중요하다.
아, 예. 네.
예, 고수들은 전세 가율을 본다.
네.
초보들은 갭 가격을 보지만 그러다가 큰일 납니다.
음, 음, 네.
예.
자, 그래서 2위가 이제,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유성구 문지동에.
네. 네, 해링턴 플레이스고 1위는 뭐냐?
자, 과연 이제 1위는 어떨까? 유성구에서 가장 많이 떨어진 단지.
예, 전체 대전 전체죠.
네.
예, 전체에서 오늘이 이제 1월 4일자, 녹화 날짜는 1월 4일자입니다.
네.
오늘 기준으로 가장 많이 떨어진 거는 트리풀시티 9단지입니다.
그렇죠. 9단지군요.
예, 트리풀시티 9단지가 이제 가장 많이 떨어졌고요.
네.
자,
이게 50평대네요.
예,
아, 2평? 응.
52평.
네, 맞아요.
자, 52평이 가장 많이 떨어졌고요.
네.
그래서 보면,
이게 실거래가 계속 지금 하한가로 되고 있다 보니까 순위라든지 이게 비율이라든지 조금씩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 계속 바뀝니다. 지금 옛날에는 빠른 상승장으로 순환이 빨랐다면 지금 하락으로 순환이 굉장히 빨라요.
네. 그렇죠. 네.
요것도 <laughs> 이야기하자면 또 강의 수준으로 길어지는데 어쨌든 많이 빠졌습니다.
네. 네.
그래서 다시 방송으로 돌아와서 보면,
최고가가 16억 4,500.
예, 16억 4,500까지 갔던 게 지금 11억 3천까지 빠졌습니다.
와. 네. 네. 이게 평당가로 계산해 보면 한때 고점일 때가 16억 4,500이면 한 평당 3천만 원.
네, 네,
이렇단 말이에요. 근데 아까 우리 도룡동 지금이 3,100, 200 이렇게 하니까 최고가인 게, 와, 이걸 한때 진짜 어마어마했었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사실 여기가 대단지다 보니까 이 내에서 좀 소위 말해 또 방구 좀 낀다는 분들이 요 동네에 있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상대동 유명하죠.
그렇죠.
네.
거의 대전에서는 도룡동 다음 상대동이라 할 정도로 비싼 동네입니다.
네, 네. 네.
요거도 우리 정확한 거 좋아하니까 분위지도로 가겠습니다.
네.
자, 분위 지도로 보면 요 동네 내에서도 제일 비싼 단지예요.
그렇네요.
9단지하고 한라비발디 맞죠?
네. 그리고 저기 위에 있는 호반 베르디움, 요 2단지, 이런 것들 가장 유명하잖아요.
예. 호반 베르디움하고 그렇죠. 예.
역세권 이용할 수도 있으면서도.
예. 이거를 대전을 좀 어느 정도 크게 봤어도 상위, 예, 3% 안에 들어가는, 네, 예, 그렇죠.
아, 그렇네요. 딱 보이는 게 아까 도룡동, 그 다음에 둔산동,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여기, 네, 상대동.
상대동, 이 세 개가 딱 보이죠.
예.
이랬던 게 이제 많이 빠진 거죠. 그러면 얘의 또 가격을 보겠습니다.
음,
16억 4,500이 최고가였죠.
네. 네.
그래서 16억 4,500.
음, 네.
이 정도까지만 하면 되겠죠. 그러면 16억 4,500이고, 얘가 적정 가격은 한 10억 8천, 이 정도가 된다.
10억 정도.
그러면 현재 얼마에 거래됐냐?
11억 3천.
11억 3천. 네.
음.
그러면 이제 얘는 적정 가격에 왔는데 딴 거는 마이너스 조금이었다면 여기는 플러스 조금이죠.
아, 여기도 거의 왔어요. 네. 네. 네, 뭐 사실 이 정도는 조금 깎으면 되죠. 네.
그렇죠.
<laughs> 살 때 좀 깎으면 되죠.
그렇겠죠. <laughs> 네, 네.
4%는. 네.
정확한 거는 네이버 매물을 또 봐야 되는데 현재 우리가 이렇게 시간 관계상 큰 지표를 보고 파악을 했을 때는 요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점일 때가 9억이네요.
네, 저점일 때는 9억.
그러면 이제 적정 가격인 10억 8천에서 가장 저점이었던 9억 사이에 들어오면, 아, 이 단지는 좀 매력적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쉽게 말해서 뭐 10억 8천과 9억 사이가 한 10억 정도 수준이잖아요.
음, 네.
그럼 10억 이하로 얘가 떨어진다 하면 매력 있다.
음, 음, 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얼마나 떨어졌냐면 지금 31%가 떨어졌어요.
네.
그래서 다른 데 대비는 네, 31%가 빠졌기 때문에 다른 30평대보다는 조금 덜 빠진 거예요.
저거 하나 꺼주시죠. 음, 음. 아무래도 평수가 크니까, 그죠?
그렇죠.
네.
그러면 30평대는 뭐가 있냐면 네, 5단지가 있습니다.
서른 평수도 궁금하네요.
바로.
음, 네.
요 5단지가 있거든요. 그러면 얘가 최고가일 때와 지금 시세를 보면요.
음, 9억이었네요.
최고가일 때가 9억이었습니다.
아우,
네. 근데 지금 얼마에 거래됐냐면 5억 1000까지.
5억 1천. 네.
네, 실거래 5억 4,800이 있는데 5억 1000까지 빠졌네요.
그렇네요.
네. 우리가 5억 4,800을 봤을 때는 얘가 몇 프로 빠졌냐면 39%가 빠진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아까 대단지 51평은, 대형 평수 51평은 31%가 빠졌는데 지금 34평은 39%가 빠진 거예요.
네. 훨씬 더 빠졌네요.
훨씬 더 빠진 거죠. 예. 근데 여기서 지금 5억 1000까지 또 빠졌어요.
네.
새로 신고돼서 들어온 거 보니까.
6층이네요.
예, 그러면 더 빠졌죠.
네.
그러니까 확실히 지금 30평대가 더 많이 빠지고 반대로 이제 대단지가 의외로 잘 버티고 있다.
음, 음, 네. 음, 그렇네요.
요걸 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대단지가 덜 빠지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거든요.
네.
첫 번째가 뭐냐면 가장 강력한 이유는 뭐냐면 대단지의 공급이 많이 없었었어요.
음, 음,
전국적으로. 대전도 역시 마찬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대단지가 좀 덜 빠지고 있고요.
네.
두 번째는 또 뭐가 있냐면 대단지가 공급이 많이 없잖아요. 근데 대단지를 사는 사람은 좀 재력이 있는 분들이죠.
그렇죠.
예, 그런 분들이 들고 있다 보니까 좀 하방 경직성이 지금은 강한 이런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약 한 10% 차이긴 해도 금액으로 환산하면 굉장하죠.
예, 그렇죠.
네.
예, 그래서 비율로 따지면 꽤 큰 거죠.
네.
예, 그래서 얘는 그럼 적정 가격이 어떻게 되냐? 자, 9억이죠.
네. 이거는 아까 트리풀시티 5단지 34평 기준으로 했을 때입니다.
네, 기준입니다. 그래서 적정 가격은 5억 9천으로 약 6억대가 적정 가격입니다.
음, 네. 근데 아까 5억 천에 거래됐잖아요.
5억 천에 거래됐죠, 지금.
네.
예. 5억, 제가 이거를 찍어서 그런데 5억 천에 거래됐습니다.
5억 천에 거래됐잖아요.
예. 그러면 <laughs> 자, 5억 천을 넣어봅시다.
마이너스 한 10몇 프로, 20% 가까이 나올 것 같은데.
예. 그럼 마이너스 14%예요.
14%.
야, 지금 이건 진짜 많이 빠진 거다, 맞죠?
이야. 그렇죠. 아까 최저점이 4억 9천이란 말이에요.
예, 얘가 이제 최저점에 가까운 게 4억, 예, 진짜 완전 가까이 왔어요.
그러면 가까웠네요. 예.
유성구라는 동네 자체가 그렇게 많이 빠지는 동네가 아니거든요.
네네네.
예. 원래 그리고 이걸 반대로 말하면 또 어떤 게 있냐면 대전이라는 곳 자체가 그렇게 많이 오르는 곳이 아닐 수 있는데 지금 많이 올라 버렸던 거예요.
네.
51% 동안.
네네네.
네.
이게 저점 가격이라는 게 사실은 뭐 20년간 가장 낮은 그 구간을 우리가 봤지만은 그래도 뭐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지만은 인플레이션을 계산한다면 앞으로 저점 가격이 어느 지역이든 나오기 힘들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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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그렇죠. 나오기 힘들죠. 예, 예, 음,
근데 현재 그 저점 가격에 가까워지고 있다.
네,
이거는 굉장히 많이 떨어진 건 맞습니다.
그렇죠.
예.
예. 매력 있어졌네요.
네.
가격이 정말 이제 지금 당장 정책을 지금 오늘 날짜로도 풀고 있는데 오늘 풀린 거 맞나요?
네.
강남 3구 빼고 다 푼 거예요?
네.
오늘 맞죠?
예. 예.
오늘 아침에 뉴스가 나온 것 같은데 지금 이 정책이 계속 풀리고 있지만 버라이어티한 반등이 아직까지는 안 올 것 같기는 한데, 네, 그러면 당장은 좀 더 또 이런 가격이 나올 것 같은데 정말 이제 가격적 하나만 본다면 이제 매력이 있어지고 있다.
네. 음. 네. 당장은 좀 힘들지 않을까. 음. 네. 네. 저는 또 이게 계속적으로 규제를 이렇게 완화시키는 과정 속에 있다 보니까 어느 순간 그 완화에 받아들이는 소비자에서는 뭔가 아, 이 정도면 괜찮다.
네, 음, 음, 음,
이런 심리적인 압박에서 벗어나는 그 시점이 온다면 그래도 이런 말도 안 되는, 뭐 말도 안 되기 좀 그렇지만 이렇게 최저점의 가격에 가까워지는 가격으로는 매물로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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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럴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딱 보면 딱 좀 집중하기 좋은 시기.
음, 음, 그렇죠. 사실 지금부터 엄청 다녀야 됩니다.
예.
예, 계속 우리 이런 심리가 있어요.
네.
막 올랐을 때는 요즘은 또 누가 강세냐면 하락론자, 그 다음에 무주택자, 뭐 이런 분들이 이제 좀 거봐라 이러는데 역사는 반복됩니다.
음. 음. 네네네. 몇 분 계시죠? 네. 네. <laughs>
그러니까 계속 순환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냥 그 작년, 재작년까지만 해도 비싼 구간이었고 지금은 사실은 저렴한 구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음, 음,
사실 마이너스 구간으로 들어왔어요.
네. 네. 뭐 이런 지표만 보면 저렴한 구간이 아니고 싼 구간이죠.
적정보다도. 예, 예, 그렇죠. 예, 아직 전체 지표는 고평가지만 이렇게 26% 고평가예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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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PIR만 보면. 근데 단지별로 보면 저평가 수준으로 왔는데, 근데 이게 나쁜 단지가 아니란 말이에요.
네. 아, 그럼요.
예, 나쁜 단지가 아니다 보니까 반대로 투자자들이 많이 유입이 됐을 거고, 또 반대로는 이 투자자들이 또 못 버티고, 예, 던지는 물건들이 있는데, 사실 이런 데서 기회가 탄생이 되거든요.
네. 음, 음, 그렇죠. 사실 도안신도시는 그러니까 유성구뿐만 아니라 대전에서 뭐 그래도 너무 구축이 많잖아요, 서구 쪽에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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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의 신축발, 조금의 신축발을 좀 보면서 주거환경도 좋고, 애 키우기도 좋고, 교육시키기도 좋고, 뭐 교통이나 이런 것들이 좀 무난한 이런 지역이 바로 도안신도시 택지지구 아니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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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음. 그렇죠.
그죠?
그렇죠. 뭐 대전에서 도안신도시 산다 하면, 네.
예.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지역일 것 같아요.
네, 이런 게 매력이 있어졌다.
네.
상당히 그러면 관심을 계속적으로 가져야 된다.
음. 그래서 좀 이사하기 좋은 지역.
음, 음, 음. <laughs> 네, 네.
<laughs> 그런 지역인 것 같아요. 괜찮네요. 음.
이렇게 마칠까요?
네.
<laughs> 네. 저희 제목 옆 더보기 작은 글자로 되어 있는데 클릭을 하시면 저희 무료 강의부터 좋은 프로그램 많이 있거든요.
네. 그렇군요.
급매물 임장도 있고 또 대전도 한번 가볼 생각이에요.
네. 네.
네, 지금 잡혀 있는 건 해운대지만 이런 프로그램 많이 있으니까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
음,
예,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